안녕하세요. 당원 동지 여러분. 그 오늘 저 애드벌룬 중에 하나는 국민저항권 발동이라는, 물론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 무효는 일 년 내내 겁니다만은 저희들이 애드벌룬을 걸었어요. 그리고 메인 현수막도 국민저항권이다. 왜냐하면 이게 이제 문재인 도당이 대한민국을 파괴하는 도가 점점 더 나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헌법의 전문에 보장된 사일구의 저항정신을 계승한다는 그 헌법 정신에 입각해가지고 우리 당은 가열찬 투쟁의식으로 이 폭주열차를 멈춰야 된다는 이러한 국민운동의 시작으로 오늘 저렇게 애드벌룬 하나 그런 겁니다. 그러나 우리 당은 공당이기 때문에 비폭력입니다. 비폭력 저항을 원칙으로 한다는 것을 항상 유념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문재인 씨가 미국에 갔다 오자마자 조국 수사를 방해하는 또 운동을 했어요. 뭐 인권이니 뭐니 하면서. 그거야말로 국정농단이요, 사법농단이고 직권남용입니다. 탄핵 사유가 또 추가된 겁니다, 여러분. 미국에 가서 대한민국의 국익을 대변하기보다는 북한의 국익을 대변하는 듯한 애매모호한 이야기하고 실체도 없는 평화지대, 평화경제를 이야기하는 문재인 씨, 빨리 대통령직에서 물러나는 것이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입니다. 이제는 미국의 헌법과 대한민국의 헌법이 공통적으로 추구하는 가치, 자유민주이념, 시장경제, 보편적인 인권. 우리 대한민국에서 국민들이 깨지 못하고 있으니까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자유주의 헌법을 지키는 운동에 나서고 있어요. 사회주의는 절대로 안 된다는 미국의 국제주의 개입 노선을 천명하면서 문재인 정권을 견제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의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주사파들의 잘못된 사회주의 노선을 비판하는 간접 메시지가 이렇게 나오는데도 이런 메시지 앞에서 우리 국민들이 깨닫고 있는 것인지 정말 걱정이 앞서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며칠 전에 여러분들 아시겠습니다마는 미국의 레이 에프비아이 국장이 서울에 와서 여기서 이박 삼일간 머물다 갔어요. 근데 과거에 제가 기억하기로는 김대중 정부 때 에프비아이 국장이 한 번 왔다가 이번에 두 번째인데, 그때는 여기 와서 그 당시 국정원장도 만나고 법무부 장관 만나고 검찰총장 만나고 경찰청장 만나고 하는데, 이번에는 윤석열 검찰총장하고 김갑용 경찰청장 두 사람만 만났습니다. 아마 내 생각에는 경찰청장은 그냥 뭐 폼으로 만난 것 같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야기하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간접적인 메시지가 윤석열을 통해서 전달된 것이 아닌가. 대한민국을 적폐하고 동아시아의 전체주의 세력과 싸우라는 그런 메시지를 전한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동의하십니까? 이제 대한민국의 문재인 정권은 국제사회에서 왕따는 물론이고 이념적으로도 고립되고 타도해야 될 그런 정권이 된 것입니다. 정작 대한민국 국민이 거기에 대해서 인지를 못하고 아직도 문재인 정권을 지지하는 삼, 사십 퍼센트가 있다는 것은 우리 역사의 비극이요, 정말 가슴 아픈 일인 것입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이 구이팔 서울수복의 날입니다. 그 당시 낙동강 정선까지 믿는 대한민국의 적화 앞에서 맥아더 사령관이 이백여 척의 군함과 칠만여 명의 병력을 동원해서 인천을 통해서 공산주의를 격퇴하고 북진으로 나갔어요. 지금 대한민국이 좌익의 포로되고 주사파의 포로가 되어가지고 제이의 인천상륙작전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국민저항권 발동으로 이 인천상륙작전을 감안해서 문재인 정권 타도하자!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충청도의 교회 지도자 천이백사십팔 명이 오늘 조선일보에 전면 광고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만은 그 광고 내용 십 조를 제가 읽어보니까 대한민국 국민의 국민주권주의를 저버리고 종북 정권으로서 공산주의와 가까워지려고 하는, 가까워지려고 하는 문재인 정권은 당장 반성하라는 그런 엄청난 교회 지도자들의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충청도 사람들이 이렇게 늦게 나서는 거 보니까 지금 지식사회에서 사천 명이 만든 교수들이 삼천사백 명의 실명으로 지식선언을 하고 문재인 정권 타도, 조국을 타도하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 국민들이 여기에 기름을 붙여서 문재인을 끌어내는 운동에 다 같이 동참하자! 그렇습니다. 우리 공화당이 이제 하루하루 벌이고 있는 투쟁, 우리 조원진 대표님, 홍문준 대표님 모시고 앞으로 구월, 시월, 십일월 전국에서 대한민국 보수 우파의 주도권을 잡고 자유한국당처럼 문재인 퇴진이 아니고 조국 구속이라는 그런 슬로건을 가지고는 이 난국을 타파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끝까지 문재인 타도, 주사파 정권 퇴출, 그거를 슬로건으로 걸고 진정한 보수 우파, 진보 우파, 이 나라의 역사를 다시 쓰고 새로운 역사를 쓰는 주체 세력으로서 거듭나는 정치투쟁, 역사투쟁, 그리고 권력투쟁을 통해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하는 주체가 됩시다, 여러분!
우리 공화당 여러분들 정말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다 함께 투쟁하자! 고맙습니다.